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페이스 에이에스엠알의 스페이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주 만에 영상을 찍는데, 왜냐면은 제가 고등학교를 들어가고 나서 어, 시험 기간이 찾아왔기 때문에 이 주 만에 영상을 이제 찍게 되는 건데, 오늘은 여기 토마토 먹으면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한번 얘기해보자고 합니다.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토마토 먹어볼게요. 제 다음 영상에 출연하게 될 어몽어스 친구, 여기서 구경하도록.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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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저희 학교가 시험 기간에 접어들면서 다른 고등학교보다 조금 더 빨리 시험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이번 주는 영상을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시험이 제가 수학을 그나마 잘해서 수학이 가장 점수가 높게 나왔고, 이제 고등학교랑 중학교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너무 어려웠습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고등학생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laughs> 힘내세요. 그리고 이제 시험이 끝나가지고 어, 이번 주 학교 행사가 있는데 어, 체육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오늘이 화요일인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점에서 화요일날까지 예선 경기를 하고 이제 내일 수요일날에 본선을 한다고 하는데, 저희 반, 제가 모든 종목을 다 나갔거든요. 피구, 축구, 배구, 농구, 줄다리기, 또 더 나간 게 있나? 어쨌든 계주도 나가서 거의 다 나갔다고 보면 되는데 저희 반이 하나도 본선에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내일 아마도 반끼리 뭔가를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체육대회인데 운동을 하지 못합니다. 저희 반은. 졌기 때문이죠.
지금 그리고 체육대회가 끝나고 어린이날이 찾아와서 목요일날에 할머니 집에 가서 저번에 쓰던 소설 마무리하고 소설 다 쓰면은 그거 한번 읽어보는 ASMR 찍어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아, 같아요. 원래 시험지를 채점하는 ASMR 찍을까 하다가 제 점수가 너무 심각해서 그거는 하지 않기로 했고요. 오랜만에 ASMR 찍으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겨우 이 주 만인데 왜 이렇게 어색해진 건지. 아, 그리고 구독자가 이백 명이 되면은 한 일곱 명 남았거든요, 지금. 백 명 때는 큐 앤 에이를 했는데 이백 명이 되면 <clears throat> 이백 초, 아니 이백, 이백 초 안에 ASMR 진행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초 안에 팅글을 선사해보기. 오늘 줄다리기 해가지고 발이 너무 아파요. 발이. 발이. 심지어 졌어.
일단은 이번 주는 영상이 세 개 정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은 이 영상이 짧다고 해서 실망하시진 말아주시고요. 댓글로 어떤 에이에스엠알이 듣고 싶은지 남겨주시면 저한테 되게 큰 힘이 되고요. 자랑할 것도 많이 생겼어요. 연애혁명 이거 반박이 샀거든요. <laughs> 뭐 그런 걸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조만간 이번 주 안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planet. Please push the subscribe button and 어, 따봉 뭐 이렇게 하면 알아듣겠죠? Maybe. Bye bye planet.